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QCY T5 뜯어볼 겁니다. 제가 QCY QY11을 쓰고 있었어요. 그 백헤드형이죠. 제가 그걸로 조회수를 꽤나 많이 올렸는데 구독자도 꽤나 많이 올렸었어요. 유명 유튜버도 한번 오셨었고요. 그래서 저는 QCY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QCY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광각으로 좀 바꿉시다. 근데 제가 코드리스가 사고는 싶었어요. 근데 제가 갤럭시 노트 4를 아직 쓰다 보니까 이제 AAC랑 SBC만 지원을 해요. 예, QCY T5 대부분의 cordless가 그래요. 탭이랑 뭐 일부는 지원을 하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좀 뭔가가 좀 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탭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크기부터 해가지고 좀 그렇고요. 가격은 좀 저렴하긴 한데 탭이는 좀 아닌 것 같고, aptX 그 외에 또 지원되는 게 몇 개 있긴 한데 오픈형이 또 있더라고. 오픈형은 제가 좀 별로였어요, 굉장히. 예, 오픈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어팟을 써보고서 굉장히 제가 후회를 했어요. 내가 이걸 왜 돈 주고 샀지? 이런 생각도 들고, 오픈형 제 귀에는 굉장히 안 맞았습니다. 소리가 안에서 다르고 밖에서 달라요. 그래가지고 이게 저음 특성이 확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같은 이어폰을 쓰고 있는 게 맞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픈형은 제가 제 취향이 아니어서 QCY T3도 걸렀고요, 한번. 예, QCY T1은 이제 제가 한번 살려고 했었어요. 살려고 했었는데 제가 제 노트북에 연결해보니까 SBC인데도 음질이 AAC랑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QCY 얘네들은. 그래가지고 SBC에서도 이 정도로 끊김이 없고 음질이 AAC랑 비등하게 나올 수 있는구나, delay도 이렇게 적게. 그래가지고 QCY를 믿어보기로 했어요. QY11 같은 경우에는 이제 aptX를 지원하는 이제 CSR 칩셋, 지금은 퀄컴 칩셋이라고 이름이 바뀌었죠. CSR 칩셋이어가지고 SBC로 연결하면 음질이 좀 나빴는데, QCY T1 같은 경우에 리얼텍 칩셋이었고, 요거는 오디오 와이즈 칩셋인데 제가 검색해보니까 결과가 안 나오더라고요. 오디오 와이즈라는 곳은 굉장히 많아가지고 잡설이 좀 길었네요. 그래도 제가 이 오디오 와이즈에 대한 정보는 제가 없는데요. 그래도 QCY라서 그래도 제가 SBC에서 음질이 좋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구매를 했습니다. 0dB에 올라온 그 측정치만 봐도 굉장히 플랫하거든요. 갤럭시 버즈만큼은 아니지만 이게 0dB는 무조건 블루투스를 측정할 때 SBC로만 해요. SBC 측정치가 굉장히 플랫하게 나왔어요. 역시 QCY구나. QCY는 SBC에서도 20kHz까지 잘 뽑아주고 저역도 끝까지 잘 뽑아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딜레이도 SBC에서 300ms면 굉장히 준수하죠. 갤럭시 버즈랑 다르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QCY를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하고 중국 직구로 샀습니다. 큐텐에서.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을, 아, 일주일이 아니다. 일주일하고 하루가 더 걸렸어요. 주말을 다 포함해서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국에서 온 건데 포장이 굉장히 불친절해요. 뽁뽁이도 하나도 없고, 이게 빨리 업로드 하려고 제가 지금 급하게 찍고 있는 거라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안 되나? 어떻게 세워놓을 수가 없나? 이렇게 하면 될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제대로 촬영이 되고 있는지. 이렇게 굉장히 접착력이 강하네요. 비닐에 찢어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답이 없네요. 비닐이 접착제보다 약해서 찢어야 됩니다. QCY T5 드디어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고요. 이렇게 정품 인증 실이 하나 있고, 중국 내수용이기 때문에 인증 로고가 재활용 인증 로고랑 블루투스 인증 로고랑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중국 내부 인증 같은데 요거 꼴랑 3개밖에 없습니다. 인증은 요거밖에 없어요. KC 인증은 원래 뭐 QCY는 원래 KC 인증 안 받고 들어오기 때문에 CE 인증이 없어요. 유럽에 CE 인증이 없고요. 그리고 환경 그런 인증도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중국 내수용 제품이에요. 한번 박스 살펴봅시다. Oh my god! 그 다음부터 중국어라서 못 읽겠어요. Official URL. 이게 아마 이거 정품 인증할 때 쓰는 QR코드 같아요. 제가 전에 올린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거는 예전 제품들만 정품 인증할 수 있는 거고요. 요즘 코드리스 제품들은 다 여기서 이제 정품 인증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블루투스, 피카츄 모양, 그 다음에 마이크 모양이 있는데, <laughs> 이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충전 cradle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이거 없는 게 더 나았을 뻔했어요. 없이 그냥 방수 표시를 하지. IPX5 방수가 되기 때문에 방수 표시를 해놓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은데, 마이크 표시가 있는 건 이게 통화 품질이 확실히 향상이 되었다고 해요. T1은 진짜 제가 잠깐 친구 거를 빌려가지고 T1을 써보긴 했는데 T1은 통화가 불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전혀 실내에서도. 이게 비닐이 QI11처럼 이렇게 애플 제품처럼 이렇게 잘 쌓여져 있네요. 5V 500mAh. 그래도 이게 cradle로 충전하는 거다 보니까 막 100mAh에서 그래도 500mAh까지 올라서 이제는 2A까지는 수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스탠다드 2019년 1월 제품, 1월부터 개발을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얘네들은.
그리고 스탠바이 타임, 그러니까 이어폰 단독으로 대기를 할 때 70시간이 간다. 제 거 QI11 같은 경우에는 180시간이 가고요. 뮤직 타임, 그러니까 음악을 틀어놓고 평균 시간이 4시간에서 5시간, 제 QI11이 이제 6시간에서 7시간이 가고요. 충전 시간은 2시간으로 동일합니다. 제 QI11이랑. 대신에 QI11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분만 충전해도 1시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좋았는데, 이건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게 정확한 정보가 없어가지고요. 모델 네이밍이 왜 in 1925죠? 1925년으로 돌아가라는 소린가요? 그때 이어폰도 없었는데 모르겠어요. 여기 블랙 적혀있는 거 보니까 화이트 제품도 이제 공장에서 찍어내고 있다는 소식이 되겠군요. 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밖에 찍을 수가 없어요. 다른 유튜버 분들이 QCY T5를 다 미리 받아버리셔가지고. 그리고 프로듀서 DK님 그 링크에 있는 그곳에서 절대로 구매하지 마세요. 거기도 같은 큐텐인데 거기는 이제 1차 생산물이에요. 불량품이 굉장히 많은 생산품입니다. 절대로 프로듀서 DK님 그 영상 설명에 있는 링크에서 사지 마세요. 제가 영상 하단에 설명 그 링크에, 아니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 드릴게요. 제발 거기서 구매하세요. 심지어 더 싸요. 제가 링크 올려드린 게. 걔네들은 수익의 일부를 유튜버들한테 이제 주는 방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 수익, 프로듀서 DK님도 정보는 참 좋은데 그런 곳에서 좀 이제 돈을 벌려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유튜버 분들께 돈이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이어가지고 아마 거기랑 이제 계약을 맺은 것 같은데, 거기는 이제 불량품이 많습니다. 절대로 프로듀서 DK님 거기 거 그 폼, 그 뭐냐, 파우치를 같이 줘요. 대부분 1차 생산 물량에는 파우치 같이 주는데 무조건 거르세요. 저는 파우치가 같이 안 왔죠. 파우치가 같이 안 왔어요. 절대로. 파우치가 같이 안 오는 제품이 2차 제품입니다. 대부분. 제가 링크를 드릴게요. 거기서 사세요. 그냥. 이게 옆으로 열리는 슬라이딩 방식이니까 이쪽 부분을 칼로 이렇게 따면 되겠네요. 오늘 참 개봉기인데 말이 많네요. 제가. 프로듀서 DK님 참, 제가 그렇게 안 봤는데 그 부분에서 조금 실망했습니다. QCY T5 리뷰를 보고. 근데 제가 QCY T5를 구매하게 된 계기도 어차피 프로듀서 DK님 영상 올라오고 나서 구매한 거라. DK님 정보는 참 고마운데 그런 거는 좀 이제 개선할 여지가 있다. 제가 <laughs> 구독자가 800명도 안 돼서 이런 말을 하긴 좀 그런데요. 그래도 조금 그랬습니다. 그건.
예, QI11대처럼 이렇게 비닐을 빼보겠습니다. 예. 아, 굳이 비닐 다 안 벗겨도 되네요. 이렇게 중간 박스만 또 빠지는 것 같습니다. 무지 박스만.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바로 차이가 나네요. 여기 무지 박스 색깔이 흰색이에요. 2차 생산 물량은. 불량이 없는 물량은요. 아, 이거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불량이 없는 모델들은 이게 속박스가 흰색이네요. 반드시 참고하세요. 왜 안 빠지니? 아까 빠지다가 이게 뒤에서 눌러야지 빠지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요. 자, 봅시다. 2차 생산 물량인데 설마 불량은 아니겠죠? 불량이 간간히 있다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가 제가 올려드린 링크에 들어가서 보세요. 평점에 불량이었다는 글이 몇 개 없어요. 프로듀서 DK님이 올려주신 링크에서는 굉장히 불량이 많은데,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그게 불량률이. 일단은 본품이 있어요. 이렇게 본품이 있고, 여기에 충격 방지용 스펀지가 같이 들어있었고요. 이렇게 스펀지가 굉장히 찌그러져 있네요. 얘네들 뽁뽁이를 안 써줘가지고 박스 조금 찌그러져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요건 밀봉되어 있네요. 밀봉되어 있는 게, 요거는 초기 물량도 밀봉되어 있는 게 있고 밀봉이 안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요걸로만으로는 판단하기 힘들고요. 설명서는 중국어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펼쳐보지 않겠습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로 달아드릴게요. 요거 한글판 설명서가 PDF 파일인가 한글 파일인가 어쨌든 그게 있어요. PDF 파일로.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 거고요. USB 케이블이 있는데 예전과 좀 달라졌습니다. QI11과 좀 달라졌고요. 이 칼국수 케이블에서 원형 케이블로 바뀌었습니다. 요 케이블 이제 품질에 관해서는 제가 리뷰 때 말씀드릴게요. 그때 까가지고 요것도 리뷰 때 제가 까겠습니다. 오늘은 개봉기이기 때문에 개봉만 하겠습니다. 개봉만. 비닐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 QCY 되어 있고요. 최소한으로 손상을 줄이면서 어떻게 뺄 수 있을까, 얘를. 이쪽 한쪽만 뜯어내면 최소한의 손상으로 뜯을 수 있겠네요. 무슨 접착제로 붙여놨다는데 감성 없이. 예, 그런 것 같네요. 이 비닐이 좀 접착력이 강합니다. 여기가.
뭐 접착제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 좀 타사의 거 그 접착력보다는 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QCY T5. 요거 QCY T5가 괜찮으면 제가 케이스도 하나 구매할 예정입니다. 뭐 팝스킨이 나오면 더 좋긴 하겠는데, 요 사출 번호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사출 번호 이거 01, 이거 01도 있고 03도 있고 02도 있고 04까지 있는 거 제가 봤어요. 이거 사출 번호 좀 어떻게 사포로 좀 제가 다듬어 보든가 해야 되겠습니다. 이건 리뷰 때문에 말씀드리겠는데, 오씨, 배터리가 충전되어 있네. 얘, 너도 충전되어 있네. 아주 좋아요. 방전도 안 돼서 왔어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제조일자가 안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비교적 최근에, 예, 이게 개선판이거든요. 2차 생산 물량이어가지고 배터리가 방전이 안 돼서 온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번 개봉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뭐 외형 같은 건 다른 채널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고, 제가 많이 늦어가지고 뚜껑만 열어도 이제 초록색으로 나오네요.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는 안 보이네요, LED가. 요거는 불빛이 약해졌다는데 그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안 보입니다, 밖에서. 뭐 불을 껐을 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리뷰에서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QCY 기대가 되네요. 예, 이번 영상 끝. 아, 그리고 구독자 800명 이벤트 두 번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laughs> 아무도 댓글을 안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임의대로 하나 정하겠습니다. 보조 배터리 아니면 제가 QCY T5를 하나 더 구매해가지고 드리는 방향으로 할까 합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이벤트를 할 수가 있어요. QCY T5 받고 싶잖아요. 제가 두 개까지도 생각을 해봤어요. QCY T5. 그리고 보조 배터리는 하나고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